저는 광주여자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일사학번 진유경입니다. 어, 저는 처음 러빙핸즈를 어, 학교에서 러빙 멘토링 팀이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알게 되었는데 이게 일 년 과정, 일 년을 하면서 많이 사라졌어요. 그러니까 흐지부지해져서 하지 않게 됐는데 어, 어느 날 고등학교 어, 선생님이셨던 이제 선생님이 오늘 와서 러빙핸즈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셔서 아, 이게 뭔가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다시 한 번 들어서 어, 러빙 멘토링에 대해서 어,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어, 오늘 왔는데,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도 멘토링을 했었는데도 어, 그걸 다시 생각하면서 내가 잘못했던 어, 멘, 멘토링하고 어, 내가 잘했던 멘토링하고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는 이제 멘토링에 대해서 교육을 받았으니까 그때 내가 실수했던 그 실수를 다시 하지 않고 멘티에게 어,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, 신뢰를 할, 신뢰할 수 있는 어, 그런 멘토가 되고 싶어요.